내 삶은 내 손으로, 우리 마을은 우리 손으로 바꿉니다. 내 삶을 바꾸는 주민자치. 나의 삶을 바꿀 주민자치란 주민이 지역의 주인공이 되는 일입니다. 주민자치란 스위스의 란츠게마인데처럼 참정권을 가진 주민, 나와 우리가 함께 의논하고 계획하고 투표하고 실행하여 만드는 우리의 마을, 나의 삶을 뜻합니다. 주민이 주인이 되는 삶, 주민이 주체가 되는 삶, 우리의 삶을 우리 손으로 꾸려나가는 주민자치. 우리가 살고 있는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의 주민자치는 어떤 모습으로 태어났고 어떤 방향으로 자라나야 할까요? 광주의 시민총회, 서울의 마을총회와 같이 마을마다의 특색을 살린 다양한 마을총회로 한국형 주민자치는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주민자치의 싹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먼저 나라는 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민 각자가 나라는 땅 위에서 의견을 공유하면서 지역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간다면 주민자치의 꽃이 활짝 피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주민이 스스로 마을을 꾸려나가는 주민자치의 주인공은 바로 주민인 우리 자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자치는 반드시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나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주민자치는 읍면동 안의 작은 단위에서 시작됩니다. 읍면동 지역 주민들이 모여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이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함께 의논하여 투표하고 결정함으로써 나에게 필요한 마을 자치 활동을 더 큰 힘으로 해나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힘이 모이는 곳, 우리의 삶을 전환시키는 곳, 그곳이 바로 주민자치회입니다. 주민자치회가 주민자치회로서 행동하기 위하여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권한입니다. 주민이 결정한 것을 실행할 수 있는 재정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둘째, 주민자치회는 주민을 대표해야 합니다. 나이, 성별, 장애의 여부를 떠나 모든 주민의 의견을 대표하는 위원이 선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주민자치회는 주민 각자가 주인입니다. 누구나 참여하여 자치계획을 수립하고 주민 모두가 함께 주민총회를 통해 민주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민자치회는 우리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힘, 즉 자치성을 가져야 합니다. 주민의 의견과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주민자치회는 스스로 일을 처리하고 더 이상 행정기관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민자치회로서의 권한을 행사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대표성과 민주성, 자치성이 하나의 유기체로 움직이며 순환적인 구조를 이룰 때 주민자치회는 활짝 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행정기관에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주민자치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행정기관에서는 주민이 주도하는 자치활동의 기반을 조성하는 돕는 행정지원체계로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는 주민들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통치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주민들은 스스로 모여서 논의하고 결정하고 해결해보는 그런 경험적 준비가 필요하고요. 행정은 주민들이 이러한 활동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고 예산을 지원하고 인력을 지원하는 이런 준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합쳐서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라고 부르고요. 그 중심에 가장 중요한 주민자치회가 있습니다.
마을의 변화는 과거에는 관에서 진행했지만 시대가 바뀌면서 주민들이 생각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주민자치의 전환으로 우리 손으로 마을을 바꿀 수 있는 게 참 좋습니다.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마을 의제로 만들고 주민들이 기획하고 주민총회를 통해 주민이 직접 결정하는 시스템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일이 결정에 머무르지 않고 직접 실행하면서 집행하는 재미도 쏠쏠하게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주민자치회는 모든 지역에서 실시해 풀뿌리 마을 민주주의 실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지금보다 앞으로 더 푸르게 피어날 주민자치. 더 나은 삶을 위해 내가 바꾸는 나의 삶. 더 행복한 나의 삶은 나와 우리가 함께 만든 주민자치로 가까워질 것입니다.